Welcome to start. 오늘도 Car Centre 채널을 찾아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럭셔리 세단을 깊이 있게 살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단순히 외형과 제원만 소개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오너 입장에서 느껴지는 감성, 최신 기술이 선사하는 변화, 고급 세단 시장에서 이 모델이 갖는 의미까지 하나하나 세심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번 세대의 모델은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현대차가 그동안 축적해온 기술과 디자인 철학을 모두 담아낸 플래그십에 가까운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면서 마치 직접 차량을 살펴보고 시승하는 듯한 생생한 경험을 느낄 수 있도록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육 그랜저가 처음 모습을 드러냈을 때 가장 큰 화제가 되었던 부분은 당연히 디자인입니다. 이전 세대보다 한층 더 과감해진 라인과 캐릭터가 적용되어 세단이지만 쿠페 같은 실루엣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긴 보닛, 매끄럽게 낮아지는 루프라인, 그리고 뒤쪽으로 갈수록 오목하게 말려 들어가는 트렁크 라인은 이 차가 단순히 공간을 중시한 패밀리 세단이 아니라 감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고려한 새로운 유형의 럭셔리 세단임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미래적인 조형 언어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수평형 라이트 시그니처가 적용되었고, 주간주행등과 헤드램프의 경계가 더 모호해지면서 마치 전면 전체가 하나의 빛으로 이어지는 듯한 느낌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연속적인 조명 디자인은 야간 주행에서 차량의 존재감을 강력하게 표현해주며 동시에 프리미엄 모델로서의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이전보다 더 날렵한 비율을 갖고 있으며 지상고를 시각적으로 낮춰 보이게 하는 크롬 라인이 차 전체를 감싸면서 고급스러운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도어 패널에 적용된 음영 설계가 자연스럽게 입체감을 만들며 차량이 정지하고 있어도 움직이고 있는 듯한 다이내믹함을 전달합니다. 휠 디자인 역시 공기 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존재감이 느껴지는 패턴으로 구성되어 시각적 완성도를 극대화합니다. 후면부는 폭 넓은 리어 램프 디자인과 매끄럽게 연결된 라이팅 바가 차량의 너비감을 강조하면서 플래그십 세단의 중후함과 미래적 분위기를 동시에 담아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의 인테리어는 감성 기술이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단순히 고급 소재를 많이 사용했다고 해서 프리미엄이 되는 것은 아니죠. 운전자가 차량과 상호작용하는 모든 순간을 깊이 고민한 흔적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더욱 확장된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중앙정보 디스플레이, 그리고 조수석 인터랙티브 디스플레이까지 이어지는 이 구성은 마치 대형 커브드 스크린 앞에 앉아있는 듯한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인터페이스는 시인성이 대폭 향상되었고, 운전자가 필요한 정보에 빠르게 접근할 수 있도록 메뉴 구조가 직관적으로 재배치되었습니다. 센터 콘솔은 미니멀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새로운 형태로 설계되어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물리 버튼을 최소화하되 필요한 기능은 직관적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배치해 사용 편의성을 유지했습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도록 인체공학적 설계를 적용했고, 통풍과 열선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강화되어 비즈니스 세단에 걸맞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고가 트림에서는 항공기 퍼스트 클래스에서 영감을 받은 프리미엄 릴렉스 시트가 적용되어 장거리 이동에서도 최고의 휴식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정숙성에서도 완벽함을 추구했습니다. 차량 곳곳에 적용된 차음 패널, 강화된 도어 실링, 노면 소음을 최대한 억제하는 서스펜션 구조 덕분에 실내는 마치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 고요합니다. 엔진음은 필요할 때만 은은하게 들리며 불필요한 진동이 차체 내부로 전달되는 것을 철저히 차단했습니다. 이렇게 정숙한 실내는 운전자는 물론 동승자 모두에게 프리미엄 세단만의 가치를 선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천이십육 그랜저의 powertrain과 주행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기존의 엔진 라인업을 유지하면서도 효율성과 정숙성, 응답성을 극대화한 새로운 세팅을 적용했습니다. 특히 가솔린 터보 엔진은 저회전에서도 넉넉한 토크를 제공해 도심 주행에서 매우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가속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에서도 여유로운 추월 가속이 가능하며 변속기의 반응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민첩해졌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 배터리 출력이 향상되면서 전기 모드로 주행하는 구간이 길어졌고 정체가 많은 도심 환경에서는 연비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서스펜션은 승차감을 높이기 위해 더욱 정교하게 조율되었습니다. 과속방지턱이나 요철을 지날 때 충격을 부드럽게 걸러내면서도 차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는 균형 감각이 뛰어납니다. 코너링에서도 차체가 불안하게 롤링하지 않고 자연스럽고 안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특히 고속에서의 직진 안정성은 이전보다 훨씬 향상되어 장거리 주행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대폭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는 더욱 정밀해졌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차간거리 조절과 차로 변경 기능까지 강화되어 실제 운전 상황에서 높은 신뢰성을 제공합니다. 교차로 주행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긴급 회피 조향 보조 등 다양한 안전 기능들이 보다 정교하게 작동하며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도 운전자를 보호합니다. 또한 주차 보조 시스템은 차량이 스스로 빈 공간을 탐색하고 자동으로 주차까지 수행하는 수준으로 발전하여 도심 환경에서 매우 실용적입니다. 실내 편의 기능도 정말 풍부합니다. 음성 인식 시스템은 더 자연스러운 언어를 이해하며 차량 제어뿐 아니라 내비게이션 목적지 입력, 공조 조절, 멀티미디어 명령까지 다양한 기능을 지원합니다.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기능은 차량을 구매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최신 기능과 안전 패치를 적용할 수 있게 해주며 스마트폰과의 연동 기능도 더욱 확장되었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독립 공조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고급 사운드 시스템 등이 적용되어 전체 탑승자가 편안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의 트렁크 공간은 세단임에도 상당히 넉넉한 편입니다. 일상적인 짐은 물론 가족 여행 준비에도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개폐는 센서 방식이 적용되어 양손이 가득 찬 상태에서도 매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내 곳곳에도 크고 작은 수납 공간이 배치되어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이제 차량의 실제 사용성을 중심으로 조금 더 현실적인 관점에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랜저라는 모델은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믿고 타는 고급 세단이라는 이미지를 유지해 왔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모델은 그 이미지를 더욱 확고하게 만들면서 한 단계 더 높은 레벨의 럭셔리함을 제공하는 방향으로 발전했습니다. 도심 출퇴근, 장거리 여행, 비즈니스 이동, 가족용 차량 등 다양한 용도에서 만족도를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으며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최신 기술이 주는 만족감은 실제 오너들이 체감하는 핵심 가치가 될 것입니다. 또한 유지비 측면에서도 효율적인 powertrain을 바탕으로 연비가 개선되었고 최신 안전 기능 덕분에 장기적으로도 안정적인 운행이 가능합니다. 차량 내부의 소재는 내구성이 뛰어난 고급 재질을 사용해 시간이 지나도 쉽게 닳거나 손상되는 느낌이 적습니다. 이런 요소들은 결국 중고차 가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 럭셔리 세단은 디자인, 기술, 안전, 편의성, 주행 성능 등 모든 요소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단순히 겉으로만 화려한 것이 아니라 실제 사용성과 가치까지 고려된 차량이라는 점에서 많은 소비자들에게 선택받을 이유가 충분합니다. 앞으로도 Car Centre는 여러분에게 최신 자동차 리뷰와 깊이 있는 분석을 꾸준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